네, 안녕하세요. 장롱 나온 카메라입니다. 블로에서 그 페이드 인 되는 효과 알려드릴게요. 그 영상 두 개 선택하셔서 다음 단계로 가시면 그 영상이 시작이 될 때 그냥 이렇게 깜깜해진 상태에서 서서히 밝아지면서 화면이 나타나는 걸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영상 앞에다가 빈 장면을 넣어야 됩니다. 빈 장면 넣으시게 되면 이 중간에 앞에는 지금 빈 장면이죠. 그 뒤에는 영상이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. 이 트랜지션을 클립과 클립 사이에 하얀색 사각형의 점 찍힌 거 있죠. 요거 누르셔가지고 이걸 dissolve나 페이드로 합니다. 네, dissolve로 했을 때 이렇게 되죠. 이렇게 화면이 서서히 나타나는 시간은 여기 위에 제가 지금 좌우로 슬라이드 하는 거 이걸로 시간 조정하시면 돼요. 네, 짧게 할 수도 있고 길게 할 수도 있죠. 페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페이드도 가능해요. dissolve와 다르게 페이드는 검정색에서 화면이 나타나는 거 하고 화면이 나타나기 전에 하얀색이 나타나게 할 수도 있어요. 옵션에 화이트 선택하면 이렇게 됩니다. 페이드가 옵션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페이드를 사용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죠. Dissolve, fade 둘 다 된다. 페이드에서는 까만색에서 밝아지면서 영상이 나올 수 있고, 네, 화이트를 쓰게 되면 하얀색이 한번 나타났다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. 네, 지금까지 장롱을 나온 카메라였습니다.